네, 저는 지난주에요, 하나님께서 참 좋으신 분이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길 기뻐하신다는 이 진리를 우리는 어떻게 그 진리에 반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오늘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신다는 이 사실, 이 진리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라는 진리에 대해서 배우면은요, 사람들은 보통 두 가지 잘못된 반응을 보입니다. 첫 번째 반응은 이겁니다. 이제 탐욕과 이기심에 따라서 사는 세상 복을 추구하는 그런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합리화하는 반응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아, 그래, 거봐, 하나님께서도 복 주시는 분이잖아. 돈은 많이 벌고 볼 일이야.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복을 향해 달려가는 나의 발걸음을 응원해 주실 거야. 그분이 축복하시는 분이라잖아요. 이렇게 세상적인 복을 추구해도 하나님은 나를 기뻐하시고 내 앞길을 도와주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복에 대한 진리를 탐욕을 정당화하고 세상 복을 따르는 자신의 삶의 방식을 합리화하는 데 사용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욕심을 따라 사는 자신의 삶의 방식을 승인하고 인정해 주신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이러한 관점을 지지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세상적인 복은 엄연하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만약에 여기 또 어떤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세상적인 방식으로 돈을 버는 사업가가 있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요. 여기는 없어요. 예, 누구를 가리키는 말이 아닙니다. 만약 있다고 칩시다. 이 사업가는 적당히 술수도 부리고 또 뇌물도 좀 쓰고 세상 인맥도 사용해가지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돈을 버는 사업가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가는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이렇게 사업가로 성공했다라고 간증을 합니다. 이 간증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뭐 적당히 인간적인 술수, 인맥, 뭐 인맥을 쌓는 건 중요할 수도 있죠. 그런데 막 그건 너무 의존한다든지 아니면 뇌물을 준다든지 뭐 이렇게 횡령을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안 좋은 방법들을 통해서 사업적인 성공을 한 사람의 그런 세상적인 복을 추구하는 그 삶의 방식을 하나님이 지지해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 사람으로 인정해 줘야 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세상적인 복은 세상적인 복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세상적인 복은 엄연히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요, 결코 세상적인 복을 승인해 주지는 않습니다. 도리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요, 세상적인 복을 내려놔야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양쪽 손에 떡 두 덩이를 다 들고 한쪽으로는 세상적인 복을 얻으려고 하고 다른 한쪽으로는 하나님의 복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어불성설입니다. 하나님의 복은요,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하나님의 복은 두 손으로만 받을 수 있다. 네. 예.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두 손으로만 받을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두 손으로 받아야 됩니다. 뭐 희진이가 어렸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요. 뭐 새우깡을 막 열심히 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생일이라서 이제 케이크를 큰 거를 사왔어요. 그런데 그 먹던 새우깡 봉지에 애착이 대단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새우깡을 뺏어 먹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뺏길까봐 장난으로 <laughs> 뺏어 먹었는데 그 기억이 아픔이 되었는지 이렇게 제가 케이크를 들고 희진이에게 가서 희진아, 그 새우깡 봉지 좀 내려놔봐 라고 했는데 새우깡 봉지를 꽉 쥐고 안 내려놓더라고요. 근데 케이크 커서 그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두 손으로 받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선택해야 됩니다. 새우깡 봉지냐, 아니면 먹다만 새우깡 봉지냐, 아니면은 케이크냐 선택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예수님께서도 이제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려면 재물에 대한 욕심을 내려놔야 한다는 것입니다. 탐욕과 세상 복을 추구하는 마음을 떠나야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 창세기 12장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큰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어떤 복이냐 하면 내가 어떻게 복을 약속하셨죠? 엄청난 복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복을 주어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근데 먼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게 있습니다. 어떤 명령을 하셨죠? 너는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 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네, 거기는 우상 섬기는, 오늘 또 이 목사님이 오늘 또 오전 예배에서 이 본문 가지고 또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떠나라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그거는 우상 섬기는 동네였어요. 그죠? 거기는 하란 땅, 우상 섬기는 동네였습니다. 세상적인 복을 추구하는 안전망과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다는 겁니다. 거기서 일종의 어떤 보호막을 형성하고 우상을 섬기면서도 또 복을 추구할 수 있는 어떤 그 시스템이 갖춰져 있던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거기를 떠나라 라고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겠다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그겁니다. 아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어떤 몇 가지 손으로, 한 손으로 받을 수 있어요? 아닙니다. 두 손으로 받아야 됩니다. 다른 걸 내려놔야 된다는 것이죠. 저희 가족에게 있었던 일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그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경상남도 울산이란 곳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래서 잘 지내고 있었어요. 거기서 저희 가족 신앙생활 잘 하면서 잘 지내고 있었는데, 제가 한 중학교가 아니라 초등학교 6학년 때 어떤 저희 어머니의 친구, 강남에 살던 어떤 친구분이 저희 어머니에게 왔어요. 그러더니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한테. 제 어머니 이름을 말하지 않겠습니다. 누구야 누구야, 뭐 그거 알아 요즘? 너 큰일 나. 여기 울산에서 애들 키우면 큰일 나. 강남에서 키워야지 애들 성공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렇게 막 공포심을 집어넣었어요. 강남 8학군에서 교육하면서 막 해야지 애들이 성공한다 막 이러면서 막 침을 튀기면서 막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 말에 자식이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두려움에 저희 부모님이 강남 8학군행을 감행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강남에 있는 어떤 아파트를 구입하는데 거의 뭐 90 몇 프로는 빚을 떠안고, 그때 금리가 뭐 10%에 가까운 때였는데 그 빚을 떠안고 샀습니다. 그리고요, 그때 저희는 이제 강남 난데없이 잘 지내다가 강남 8학군에 올라와서 이 험악한 동네에서 이제 막 서울 애들이랑 부대끼면서 살게 됐고요. 그리고 부모님이 갑자기 저희에게 사교육을 막 쏟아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laughs> 받은 그때 과외가 있었는데 지금 어이가 없는 게 이제 과외 선생님이 어떤 분이면 이런 말 해도 되는지 전두환 대통령 아들을 가르친 <laughs> 과외 선생님이 <laughs> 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근데 아무튼 전두환 대통령을 가르친 그 과외 선생님이 저의 수학을 가르쳐 주셨는데 아무튼 저의 수학 성적은 뭐 그때 최악이었죠. 예, 소용이 없었어요. 아무튼 근데 저희가 형편이 돼서 그랬느냐? 예, 과외 여러분 아시죠? 아파트의 90 몇 프로를 빚으로 해갖고 금리가 10%였다니까요. 예, 그런데 사교육을 그렇게 쏟아 부은 겁니다. 가정 경제가 붕괴가 되죠, 당연히. 예, 몇 년 지나서 탈이 났습니다, 저희 가정에. 그래서 한마디로 잘 살다가 어떤 그 이빨이 세신 어떤 여자분이 오셔서 막 세상적인 복을 향해 달려가야 한다는 어떤 공포심을 불어넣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파락군행을, 강남 파락군행을 결행하시고 그때부터 이제 사교육과 무슨 아파트에 빚내고 막 이러면서 또 저희가 또 그렇게 부모님이 투자를 하셨는데 자식이 그만큼 공부가 안 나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부모님 심정이 어떻게 했어요? 저라도 그러겠습니다. 화 딱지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공부를 못하면 굉장히 화를 많이 내셨습니다. 그때부터. 예. 아무튼 이 세상적인 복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가정은 탈이 났습니다. 그때. 그리고 빚더미에 올라앉았고, 그리고 저희 집에 담보로 빚을 내고 있었는데 세 번이나 이 집을 압류하겠다는 딱지가 날라왔습니다. 은행으로부터. 이제 붕괴 직전이었습니다. 저희 집이. 예. 그때 저희 아버님께서 교회 철야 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철야 기도를 시작하시고 교회 나가셔서 이제 밤새 기도하시고 하셨는데, 저희 아버님이 사실은 몇 년 전부터 신학교를 좀 다니셨어요. 야간으로. 그래서 마음으로 깊이 하나님이 목회자로 부르고 계시다는 부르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정경제가 워낙 지금 어렵다 보니까, 붕괴 직전이다 보니까 그냥 신학교는 졸업했는데 목회자의 길을 거의 포기하다시피 하셨었습니다.
그랬는데 뭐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이제 철야 기도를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이제 기도를 하다 보니까 이 재정 생활에 있어서 전혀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못한다는 어떤 하나님의 어떤 책망이나 빛비추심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어떤 교회에 건축 헌금을 몇 년 전에 작정했었는데 가정경제가 너무 어렵다 보니까 건축 헌금 몇백만 원을 그냥 입 씻고 안 하고 그거를 까먹고 지내고 있었던 거예요. 건축 헌금을. 그러면서도 사교육비로는 막 전두환 아들 했던 선생님도 막 붙이면서 막 쏟아붓고 있었죠. 예, 우선순위가 그랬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보여주셨어요. 저희 아버님이 철야 기도를 하실 때. 저희 아버님 훌륭하신 거는 이런 결정적일 때 하나님께 승부를 보는 이게 정말 훌륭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정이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이런 재정 운영이 완전히 세상적인 것이며 탐욕과 성공주의를 따르는 세상 방식이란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하나님께 순종을 결정하셨습니다. 훌륭하시죠. 우선 지나친 사교육비를 대폭 삭감하셨습니다. 예, 전두환 가르치던 과외 선생 잘랐습니다. 그리고 딱 다 줄였어요. 근데 그 이후부터 이상하게 저희가 공부를 훨씬 잘하게 됐습니다. 예, 성적이 많이 상승했어요. 과외 선생님 자른 후부터. 그리고 저희 집이 참 문제였는데 저희 재정 경제에 비해서 너무 비싼 집을 금리도 높게 이렇게 해서 문제였는데 아무리 집을 내놔도 팔리질 않는 겁니다. 그때 불경기라서. 근데 그런 순종의 길을 가고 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희 고3 때 친구가 있었습니다. 고3 때 친구가 있었, 고2 때 친구인가요? 친구 어머니가 갑자기 저희 집에 놀러 오셨어요. 근데 고2 때 친구 어머니가 집에 놀러 오셨는데 저희 집을 보더니 아, 내가 원하던 집하고 너무 모양이 비슷하다. 그래서 우리 집이 조금 이거보다 평수가 작은데 집 바꾸지 않을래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집 바꿔치기 하면서 차액으로 빚 갚게 됐어요.
갑자기 그냥 온 가족을 내리누르던 그 부채의 엄청난 짐더미가 너무 쉽게 툭 하고 끊어진 겁니다. 뭐 이렇게 쉽게 끊어져도 돼? 끊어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저희 공부 사교육비 끊고 나서 저희 삼형제들 그래도 뭐 대학 잘 갔고요. 대학 그때부터 사교육 끊으니까 더 공부를 잘하게 되고 대학 잘 갔고요. 그리고 그때부터 막 장학금이 삼형제한테 덜컥덜컥 달라붙는 겁니다. 뭐 저는 대학교부터 대학원까지 장학금으로 다닌 것 같아요. 계속. 제 동생들도 마찬가지고요. 장학금이 와서 자꾸 덜컥덜컥 붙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또 저희 아버님이 이제 신학교 가신 그 부르심이 있으니까 목회자 길로 그냥 노받고 직진하셨어요. 재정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버님이 수입이 끊긴 상황에서 어떤 아버님 친구분이 아버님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야, 누구야, 너 뭐 신학교 나와서 이제 목회한다며? 너 진짜 어렵겠네. 내가 매달 100만 원 보내줄게. 그래서 갑자기 계좌에 100만 원씩 꽂히는 거예요, 매달. 네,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실제로. 그리고 저희가 그때 이제 막 세상적인 성공을 향해 갈 때 타던 차가 프라이드였습니다. 프라이드. 이름은 자존심인데 전혀 자존심을 살릴 수 없던 그런 차였습니다. 예, 한국에서 제일 작은 차였죠. 그런데 <laughs> 자존심을 무너지게 하는 차였죠. <laughs> 아무튼 네, 그랬는데 어떤 그 저희가 알던 장로님이 그랜저를 선물해 주셨어요. 저희 차가 바뀌었습니다. 그랜저로요. 자존심에서 그랜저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 집, 차 이런 것에 뭐 교육 하나도 부족함 없이 주님을 섬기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복을 내려놓고 탐욕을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은 하늘의 복이고 하나님의 공급 속에서 사는 삶입니다. 몇 년 전에 어떤 날에 기도를 하다가, 그때가 이런 때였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헌신을 새롭게 하고 목사의 길을 새로운 마음으로 걸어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했던 때였고요.
또 어떤 때였냐면 저희 아내가 이제 저희 딸들이 이제 초등학교 이제 들어가게 되니까 저희 아내가 직장을 잠깐 휴직을 몇 년 동안 해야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근데 뭐 뻔히 알지만 제 아내 월급이 더 많아요. 예, 뭐 뻔하지 않습니까? 제 아내 월급이 더 많은데 반 이상이 사라지는 거예요, 재정 경제. 그래서 뭐 계산해 보면 답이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회에 가서 이제 부목사로 사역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때 기도를 하는 중에 예수님을 그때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의 눈빛을 봤는데요. 기도 중에 예수님의 눈빛은 정말 너무나도 자비롭고 은혜로운 눈빛이었습니다. 저의 생활에 필요한 것 하나하나, 가정에 필요한 것 하나하나를 다 챙기시고 생각해 주시고 어떻게 돌보실지를 깊이 계획하고 계시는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분은 제 딸 희애와 희진이의 삶과 또 그들을 통해서 태어날 후손들의 삶까지도 깊이 생각하시는 그런 눈빛이었어요. 그 눈빛을 보자 그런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모든 걱정과 염려를 내려놓게 됐습니다. 그래서 재정 경제, 가정 재정의 반 이상이 이제 잘려져 나가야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이제 평강을 가지고 그 땅에 발을 내디뎠는데, 그 시기가, 그 이후의 시기가 저희 가정 얘기를 해보면요, 저희 딸들이 제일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족들이 제일 많이 여행도 많이 가고, 에버랜드도 일주일에 한 번씩 가고, 그리고 패밀리 타임도 제일 많이 가지고 가장 하나님의 주시는 시간들을 제일 많이 누리는 행복한 시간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때를 많이 얘기합니다, 저희 집에서는요. 출애굽기 20장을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 천대까지 복을 베푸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축복하실 때 자손 천대까지 보고 축복하신다는 것이죠. 사이즈가 다릅니다. 상상을 초월한 하나님의 돌봄이고 차원이 다른 복입니다. 저는 그날 예수님의 저를 축복하시는 눈길을 보고 제 인생의 진로에 대한 모든 염려와 걱정 그리고 탐욕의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근데 이게 또 올라와요. 다시 내려놔야 되겠죠. 그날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 이렇게 세심하게 나를 돌보시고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챙겨주시는 분이라면 나는 내 인생을 그분께 맡겨도 되겠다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뉴욕주의 사회학자들이 어떤 한 아버지의 인생이 후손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 연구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18세기 동시에 이제 미국에 있는 뉴욕주의 어떤 두 인물을 조사를 했습니다. 그 인물의 후손들까지 조사를 했는데요. 한 사람은 맥스 주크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아버지로서 후손들에게 정말 대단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불신자였어요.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은 어떤 한 아내를 만나서 경건하지 못한 방식의 양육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제 후손이 어떻게 됐냐면 맥스 주크의 1200명의 후손 가운데 440명은 방탕한 삶을 전전했고 310명은 거지와 부랑자였습니다. 그리고 190명은 창녀, 130명은 유죄 판결을 받은 범죄자, 100명은 알코올 중독자, 60명은 습관성 절도범이었으며 55명은 더러운 일의 희생자, 7명은 살인자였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동시대에 뉴욕에 살았던 한 경건한 인물을 또 비교해서 연구를 했는데 미국의 영적 부흥을 이끌었던 조나단 에드워드라는 사람의 가문을 연구했습니다. 조나단 에드워드는 경건한 가문에서 출생했고 믿음의 소유자였으며 미국의 부흥을 이끌었던 지도자였죠. 근데 사라 피에르 폰트라는 여인과 결혼을 해서 경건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들 부부는 마음을 같이 해서 자녀들을 경건하게 신앙 안에서 교육하려고 노력했고요. 그래 그 결과 그 후손들은 어떻게 됐냐면 남자 후손들 중에는 300명의 성직자, 120명의 대학 교수, 110명의 변호사, 60명이 넘는 의사, 60명이 넘는 저술가, 30명의 판사, 14명의 대학 총장, 미국 산업계의 수많은 인물들과 3명의 미국 상원의원, 그리고 1명의 미국 부통령이 배출됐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을 거의 이끈 가문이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이었습니다. 지금도 그 뉴욕이나 보스턴 주변에 조나단 에드워드의 후손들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가끔씩 모인다고 합니다. 미국을 이끄는 리더십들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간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 축복하시는 주님의 마음, 세심히 돌보시는 주님의 여러분을 향한 마음을 여러분이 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이 주님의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여러분이 세상 탐욕과 세상 성공을 향해 돌진해가는 급한 발걸음에서 돌이켜 안심하고 평안히 주님을 섬기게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은 스티브 잡스보다 더 선하십니다. 애플 스티브 잡스가 그 직원들 어떻게 다뤘냐 하면 별로 선하지 않았습니다. 예. 본인이 일중독자니까 다 거의 직원들도 일중독자가 되도록 강요를 했죠. 주님은 스티브 잡스보다 선하십니다. 그리고 이건희 회장보다 우리를 더 잘 돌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손에 있었던 세상 떡을 내려놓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손 들고 그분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을 맞아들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